메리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크리스마스.
아이고, 벌써 한 해가 다 지나가네.
아, 어우, 예, 격렬해.
좀 조용히 해. 아이, 나는 내가
안녕하세요. 위드뉴스 환희.
슈니.
얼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우, 벌써 이천십구 년이 저물어 갑니다.
아유, 이번에는 진짜, 어, 신경 많이 쓰셨네. 우리도 잘해야 되는데.
그렇죠.
여러분들이 고생해준 만큼 좋은 환경에서 촬영하게 돼서
이 나이 먹어서 크리스마스에 대한 <laughs> 추억을 <laughs> 소환을 하려니 너무 멀리 가야 되는데.
추억이 전혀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주 시골 태생이에요. 진안 출신인데, 어, 저 어렸을 때 누나가 절실한 기독교인이었어. 저는 크리스마스 생각나면 한방눈이 쏟아졌을 때 새벽에 그 캐롤송 부르면서 집집마다 다니면서 그때 추억이 가장 나는 것 같습니다. 예.
어, 교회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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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촌에인데 교회도 있었네요.
어.
어, 우리 동네에 교회가 있었죠.
아, 우리 동네는 교회도 없었는데.
어. 음.
음.
<laughs> 뭐가 있, 아니, 교회 없는 동네 어디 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아버님이 누나 교회 못, 못 가게끔 엄청 많이 반대했는데 유일하게 누나는 어렸을 때부터 어, 어.
음.
이제 자녀들을 놓고 이제 애들한테 산타 할아버지가 있었다. 편지 쓰고 선물 주면서 애들이 좋아했는데 초등학생 들어가고 나서 애들이 이제
저는 모태신앙이라 가지고 많이 나오고.
캐롤 부르고 시작할까요?
아니, 아니,
달릴까 말까 <laughs> 그랬잖아.
<laughs> 그렇지, 우리 때는
우리 어렸, 우리 어렸을 때는 정말
어,
심형래. 어.
어, 어, 어.
어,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썰매를 타고 헤이!
<laughs> 말까?
달릴까 말까. <laughs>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laughs> 배터리 안 달아요?
<laughs>
<laughs> 어, 자국 났어. <laughs> 어, 어떡하셔.
아유.
그냥 쓰고 하셔. <laughs> 안 돼, 이거. 자국 많이 났어.
아, 괜찮아요. 이, 이게, 이게 이제
피부에 탄력이 다 하니까 이게 들어가면 안 나오네. 자, 이천십구 년 한 해도 저희가 마무리를 하면서 올 한 해 위드라이프에 어떤 행사가 있었는지 한번.
음, 우선 뭐 가장 큰 것이 십 주년이 되었다는 것 같습니다. 어느 회사보다도 잘 성장을 한 것이 십 주년. 예.
네.
처음부터 계신 분 계시잖아요.
그렇죠.
어, 이천구 년도에 사장에서 처음 시작할 때 어려웠었죠.
네.
뭐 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지금 오일로 회장님하고 같이 시작을 하면서 매년 매년 뭐 어려운 점이 많이 있었죠. 초창기에는. 예. 일 년 뭐 올해 잘 버텨보자, 우리가 나아졌겠지, 더 나아질 거야, 그런 비전을 가지고 버텨나왔었는데 어느덧 그러다 보니까 십 년이 됐더라고요. 그거 참 감사한 일이죠. 네.
야, 저는 그 이제 회사 삼 년 된 시점에 그 뒤에 합류를 해서 지방에서 참 맨땅에 헤딩했던 그런 시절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제가 제일 막내네요.
<laughs> 십 년, 칠 년?
<laughs>
어.
예, 저 이제 한 사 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정말 이렇게까지 되기까지는 우리 사업자분들, 이분들이 없었더라면, 아, 불가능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 맞습니다. 맞는 말씀이십니다.
사업, 사업자분들의 박수!
사업자들을 위해서 박수!
아유, 대단하십니다.
우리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는 우리 직원들 박수!
<laughs>
그 이후에 또 여러 가지 또 이천십구 년을 또 대표할 만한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었죠.
이에이치엘 바이오 일 주년 임상 이상 특별 세미나 많이 협업하면서 성장한 것 같습니다.
음.
무엇보다 또 우리 사업자들이 자신감을 갖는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나 여기 김 사장 여기 자국 이거 좀 없앤 다음에 촬영하면 안 될까? <laughs> 너무 신경 쓰이는데 계속 나이가 들으니까 피부가 들어가면 나오질 않네. 언제 나오나 언제 나오나 지금 계속 그거 보이는데. <laughs>
네, 줄기세포 한 대 더 봐요.
어.
이영희 원장님 한 대 더 맞아주시죠.
<laughs>
<laughs>
이 자료에 보니까 이에이치엘 우리 바이오 상품도 삼십오 퍼센트 성장했고 크루즈도 이십오 퍼센트 성장했지 않습니까? 올해도 많이 지원해 주시고 애써 주셨지만 내년에는 예, 예, 예.
위에다 말씀하십시오.
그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여행 이 크루즈가 양쪽으로도 많이 성장을 하긴 했습니다. 내적으로도 성장을 좀 많이 한 해가 아니었나. 고객 케어하는 부분도 그렇고 행사하는 부분도 그렇고 고객에 대한 만족도도 그렇고.
그렇죠. 음, 참 많이 좋아졌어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나는 전혀 예기치 않았던, 생각하지 않았던 우리 김철민 단장의 그런 어떤 슬픈 소식이 저한테는 가장 충격적이었고 그게 가장 가슴이 아파요.
음.
그래서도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아, 이 친구 몫을 더 좀 많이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 솔직한 심정이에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비투비 사업단으로 온 것이 하나의 좀 큰 계기가 되는데, 또 회사의 새로운 확장을 위해서 비투비 사업단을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정말 한번 멋지게 성장을 시켜보겠습니다. 아니, 그걸 보니까 저걸 봐야 되더라고. 이, 이거 보고 이기는 게, 아, 멍청해. 저거 딱 보고 있으니까 웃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뭐 아가 멍청해.
그리고 옆으로 살짝 살짝 보고.
<laughs> 아이고.
저희 엄마가 이사님 팬이에요.
그러면 둘은 뭐야?
헌신하느라고
볼펜이야? 볼펜이야? 아주
위드라이프 티비 개국, 그죠? 참 대단한 이슈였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안 했어야 되는 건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했던,
근데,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우리가 지금 몇 번째입니까 이게
예,
예.
조금 편해지기는 한 거는 같아. 마음, 마음은 편해졌는데
예, 그렇죠. 예, 예.
하지 마.
시작하기 전에 부담감은 항상 있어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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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항상 존재하고. 네, 지금까지 우리 이천십구 년 여러 가지 말씀을 좀 나눠봤습니다. 같이 일하신 동료분들한테 우리 한번 덕담 한마디씩 하시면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우리 저 사업단 식구들 못난 단장 만나가지고 그동안 고생 많이 하십니다. 저는 솔직히 우리 사업자분들 정말 잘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욕심이 있다 보니까 좀 과하게 원하는 것도 많았고 그러면서 어, 마음의 상처도 많이 받으셨을 텐데 그 부분이 에, 정말 우리가 우리 일을 하면서 어, 일적으로 성공을 해서 어, 많은 소득을 좀 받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그렇게 했다라고 생각하시고 넓은 아량으로 좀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내년에는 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어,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남은사업단 화이팅!
이천십구 년도 시작한 비투비 사업단, 이천이십 년대 위드라이프의 새로운 역사를 쓰겠습니다. 비투비 사업단 화이팅!
우리 직원분들, 사업부, 그리고 우리 영업하시는 우리 사업자분들 모두 다 오늘 한 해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음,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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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위드뉴스 환희.
균이!
위드뉴스 환희.
균이! 유패 얼수입니다.
위드뉴스 여러분의 허니 환희
균이! 얼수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위드뉴스 환희
균이! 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한 달이 됐네요.
이야, 이런 걸 올려야 되겠다.
항상 아쉬움이 남아.
야, 우리 너무 잘한다.
많이 자.
너무 잘한 것 같아.
안녕. 아, 난, 난
이야.
아, 좋다 이거.
저게 이런 게 넌 너무 어색한 거야, 보면은.
그래도 뭐 그나마 제일 잘하는구만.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이런 거 보면 나는 엊그제도 그랬지만 이런 거 보면 눈물이 찔끔 나.
어우, 에휴, 우리 사업자들이 재밌다고 하면은 이 한 번 불살아가지고 뭘 못하겠습니까?
음, 근데 시대에 맞춰가면서 또 이런 것을 진행을 한번 해보는 것이 엄청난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예, 해보시죠.
우리가 언제 이런 걸 한번 해보겠어. 이렇게 그래서 예, 예.
이게 자세 나오잖아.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홉 시 뉴스 데스크 김을수입니다.
아유, 그러니까 나,
어, 마음이 너무 고맙지.
그렇지. 이야, 감사하네.
어, 어, 어.
야, 이거 또, 또 우리 또 해주는 또 우리 아이 생일이 아니라니까 그거는 아이 그건 아니라니까 이건
아이고, 생일 축하합니다. 탄생? <laughs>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 일 년 아이 좀 좀 아니 그거 말고 여기 우리 유튜브 위드뉴스 그, 어, 한테 일 년을 이제 보내면서 어, 기념으로 하나 둘 셋.
생신? <laughs> 왜 태어난? <laughs> 아, 아, 네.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위드뉴스 좋아요. 마지막에는 신나게 끝나야지.
네, 좋아요.
좋아요.
지금까지 위드뉴스의 파니
규미
얼수였습니다. 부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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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해요!
부탁해요!
사랑합니다.
나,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이천이십 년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와.
Hi, Merry Christmas! 어이구,
안녕하십니까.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입장, 입장, 입장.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바꿔.
입장합니다. 짠!
아니, 준비가 되면은 들어오세요.